자, 이건 그래프 연습하는 거네. F'x가 도함수가 0과 2일 때 0인 거니까 fx는 fx의 모양은 좋아, 해보자. 그냥 x가 f'x가 fx가 3개가 있어. 이렇게 있는데 도함수가 0과 2에서 0이야. 이렇게 0, 0 이렇게. 즉 증감표를 그리면 땡땡땡 하면 여기가 2보다 크면은 플러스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얘는 증가 감소 증가네. Fx의 모양은 0에서 극대 2에서 극소야. 이렇게. 이걸 기억하고, 자, 기억 보자. 기억. F0이 함수값이 음수래. 무슨 말이야? 좌표축에 여기 있네. 이쯤에 있네. F0이 음수래. 여기 0보다 여기 있네. Y축이 밑에 있네. 여기. 그지? 그지? 자, 그럼 여기 극대. 이렇게 극소 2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0일 때 극대 2일 때 극소. 그지? 자, F0 절대값과 F 절대값을 비교해. 얘가 더 큰 거 맞네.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면 이 마이너스 2일 거 아니야, 이렇게. 얘가 더 작네. 마이너스 2일 때의 값이 절대값이 더 큰 거네. 그래프 모양은 끝나네. 기역은 맞는 거 참이고. 자, 얘는 뭐야? F0과 F2의 곱이 0보다 크다는 얘기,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같은 부호네. 둘 다 플러스. 이렇게 0일 때, 2일 때 이렇게 0일 때, 2일 때 이렇게 되거나 또는 어떻게? 둘 다 음수이거나 이렇게 0일 때, 2일 때 이렇게 0일 때, 2일 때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네. 아무튼 두 개를 곱한 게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니까 절대값 fx가 x는 a에서 극소인 a의 값? 뭐야, 절대값이구나. 절대값의 그래프는 아래쪽으로 올리는 거니까 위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극소야, 극소. 극대 극소는 미분 가능 관계가 없어. 여기는 극소. 왜? 아래쪽에 있으니까 미분 불가능. 그렇지만 극소는 되는 거야. 극소는 가능. 극소 하나. 극소네 당연히. 둘. 두 개 맞네. 그래프가 이렇게 될 때도 절대값을 씌우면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극소 여기, 극소 여기 두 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둘 다 두 개는 맞네. 둘 다 두 개가 맞아. 이런 동그라미 맞아. 자, 디귿은 뭐야? F0일 때랑 2일 때랑 함수값이 0이야. 더한 게. 그럼 무슨 얘기야? 0일 때 만약에 2면 F0이 여기면 F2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2일 때는 얘랑 길이가 똑같은데 음수값이네. 이렇게 음수값 이렇게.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0일 때 극대, 2일 때 극소인데 얘가 높이가 똑같다는 뜻이네. 이렇게. 자, 이면 방정식 절대값 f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아랫부분 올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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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고 얘랑 F0? F0 뭐야? 0일 때 함수값. 여기는 여기. 0일 때 함수값. 이렇게 선을 그리면 교점의 개수. 여기 하나, 여기 둘, 접하고, 접하고 셋, 네 개, 네 개네. 네 개 맞네. 이것도 정답이네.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모양인데 조건에 맞게끔 좀 구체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을 그려야지만 풀 수 있네.